갑자기 로블록스 하다 키가 커진 베이컨입니다. 오늘은 잼못타를 해볼 건데 전 잼못타를 한 번도 깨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잼못타를 깨보려고 하는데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가보죠. 근데 나 여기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흑! 아! 흐! 어! 그냥 이렇게 갑시다. 아, 옛날엔 잘 됐었는데. 근데 제 저만의 스킬이 있는데 알려줄까요? 저만의, 저만의 스킬이, 내, 나만의 스킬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. 아, 잠깐만요. 자, 이걸 옆으로 뛰어서 클러쉬. 오케이. 근데 클러쉬가 무슨 맛이냐고요? 그냥 제가 지어봤습니다. 하하. 여긴 또 함정이 있었는데 점프해서 뛰면은 더 멀리 갈 수 있다. 으짜, 으짜, 으짜. 오, 이게 되네. 제가 궁금했는데 전 여기를 한 번도 도전해본 적이 없습니다. 도전해보겠습니다. 오, 뭐야, 방금 저 사람 어떻게 한 거지? 흐! 무리한 건 도전하지 맙시다. 으악. 와, 성공했다. 아, 인코스. 으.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순간에 네모가 되고 키가 커지고 이건 왜 이런 걸까요? 자, 두두두. 제가 두두두만큼은 잘하죠. 두보도. 자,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뭐야. 망했네, 이거. 깜짝이야. 아니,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. 베이컨은 지금 화가 났습니다. 그렇게 되어서 admin을 사려고 하는데, 그렇게 되어서 베이컨은 admin을 사려고 한다. 아, 맞다. 어, 어, 아, 맞다. admin 사라졌지.
개발자가 admin을 삭제했어요. 저 화났어요. 다시, 다, 다시. 여러분은 못 보시겠지만 편집의 힘으로 하늘색까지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바로 일 초 안에 이렇게 하늘색까지 와버린 것. 하지만 근데 난 하늘색까지 오려고 십 분을 기다렸다. 아니, 십 분을 했다. 근데 저기에는 뭐가 있을까? 이쪽 길 아닌데 킹받네. 잠깐만요. 저 문 좀 닫고 올게요. 오케이, 문 닫았다. 제가 잼못타를 그래서 못, 그렇게 못해서인지 하늘색을 가려고 십 분, 십 분 동안 플레이했습니다. 이제부터 지옥의 구간이 시작됩니다. 여기는 이렇게 인코스 타가지고 으짜, 으짜. 네. 여기 흰색 구간에서 엄청 많이 죽었단 말이지, 옛날에. 하지만 지금은 껌. 맛있다. 껌 맛있다. 아야. 지금 피가 얼마 안 남았진 않고 아직도 초록색 피구나. 아직도 피가 초록색이네. 홀리. 두두두. 여기는 쉽죠. 이야, 곧 있으면 노란색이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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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렇게. 이렇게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 않아. 안 콜라 안 먹어요. 전 콜라 안 먹습니다. 너무 달아요. 아, 탄산이 너무 많아가지고 혀가 따가워요. 아, 여기 할, 업!